자, 지금 한강 자전거길에서 올림픽 대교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한강 자전거길입니다. 저를 촬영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현재 시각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아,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제가 한강 자전거길을 달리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제 자전거를 타고 한강 자전거길을 달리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아침에 아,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아, 유럽의 정통 와인에게 에, 승리한 아, 파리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아, 오늘 저녁에는 아, 술에 관해서, 술에 관해서, 와인에 관해서 아침에 말씀드린 김에 오늘 저녁에는 아, 자전거길을 타고 이동하면서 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영국 스코틀랜드의 위스키, 또 프랑스의 브랜디, 뭐 대표적인 게 꼬냑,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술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아, 발효주와 증류주입니다. 발효를 시킨 술을 발효주, 또 증류를 시킨 게 증류진, 증류주인데요. 그런데 또 이제 어떤 것을 원재료로 사용하냐에 따라서 아, 과실주와 곡물주로 구분을 합니다. 아, 과일로 만든 과실주와 아, 곡식, 곡식으로 만든 곡물주로 또 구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 세상의 술은 발효주와 증류주로 구분이 되는데, 그것은 아, 술을 제조하는 과정, 방식을 가지고 구분한 게 발효주와 증류주지 않습니까? 아, 그에 반해서 어떤 재료를 사용하냐에 따라 곡식을 사용하면 곡물주고, 아, 과일을 사용하면 과실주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먼저 곡식을 사용하는 곡물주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곡식은 대표적인 게 보리입니다. 보리. 보리 외에도 뭐 옥수수, 또 밀, 귀리, 에, 다양한 곡식을 사용해서 아, 술을 만드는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보리입니다. 보리. 자, 그래서 보리로, 보리로 발효를 시키면 뭘까요? 다 아시다시피 <laughs> 맥주입니다. 영어로 비어. 보리를 발효시킨 게 바로 맥주입니다. 아, 또 보리를 아, 발효시킨 게 이제 맥주이기도 한데, 또 보리를 발효해 가지고 보리술을 또 만들기도 합니다. 보리술. 그 보리술. 그 보리술을 오크통에다가 아, 수년 동안 숙성시킨 게 바로 뭘까요? 아, 바로 위스키입니다. 위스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양주. 양주, 그게 바로 위스키인데요. 위스키는 결국은 보리를 어, 발효시키면 보리술이 되고, 그걸 오크통에다가 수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아, 저기 오크통에다 넣기 전에 어, 보리를 발효한 보리술을 증류를 시킵니다. 증류. 증류를 시켜가지고 오크통에 에, 넣어서 수년 동안 보관하면 위스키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곡물주의 대표적인 게 바로 아, 보리인데요. 보리를 발효시키면 맥주가 되고, 아, 그것을 다시 증류시켜 가지고 오랜 기간 오크통에 보관을 해서 숙성을 시키면 그게 바로 위스키가 됩니다. 위스키. 위스키, 흔히 우리 양주의 대명사가 위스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의 원조는 영국의 북부 스코틀랜드 위스키. 그래서 어, 스코틀랜드 위스키가 유명합니다. 그리고 어, 자, 중국의 술 유명한 게 뭘까요? 중국의 술. 아, 바로 고량주죠. 고량주. 고량주 가장 비싼 게 마오타이주 해가지고 한 병에 뭐 몇억 원 하기도 하는데요. 아, 김정은 북한 국방위원장이 중국을 방문했을 때 아, 시진핑 주석이 한 병에 한 일억 정도 하는 마오타이주를 선물했다라는 외신 기사가 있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 대중주는, 고량주 중에 대중주는 바로 연태 고량주죠. 중국 산동반도 엔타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연태 고량주가 대중적인 고량주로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여하튼 중국의 술 고량주는 뭘로 만들까요? 고량주.
고량주도 증류주지 않습니까? 증류주. 우리나라는 뭐 소주, 소주가 증류주지 않습니까? 소주. 중국의 고량주는 빼갈이라고 하기도 하죠. 빼갈. 아, 중국의 고량주는 바로 수수, 곡식 중에서 수수, 수수를 증류시킨 게 바로, 아, 고량주입니다. 아, 그 다음에 사탕수수를 또 증류시킨 게 뭘까요? 사탕수수. 사탕수수를 증류시킨 거. <laughs> 아, 카리브해 연안, 중미 지역의 카리브해 연안에서 많이 애용되고 있는 아, 사탕수수를 증류시킨 게 바로 럼주입니다. 럼주. 럼주. <laughs> 럼주는 코카콜라 이런 탄산음료하고 섞어서 마시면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죠. <laughs> 이왕 말씀 나온 김에, 폭탄주 말씀이 나온 김에, 자, 아, 맥주, 막걸리, 소주 세 가지를, 아, 맥주, 아, 막걸리, 소주, 사이다 세 가지를 섞으면 무슨 맛이 날까요? 아, 막소사라고 하죠. 막소사, 막소사, 막걸리, 소주, 사이다, 막걸리, 소주, 사이다 세 가지를 섞으면서 마시면 무슨 맛이 날까요? 옛날에 우리 음료 중에 밀키스가 있었죠. 밀키스, 밀키스 맛이 납니다. 그것도 일종의 폭탄주죠. 섞어서 마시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곡식에 관한 곡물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과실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실주는 대표적인 게 포도죠. 포도. 포도, 그 다음에 뭐 사과, 배, 체리, 뭐 오렌지, 다양한 과일, 과일을 이용해서 술을 만드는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포도죠. 포도. 그래서 포도, 포도를 예로 들면 포도를 발효시킨 게 바로 포도주, 즉 와인이죠. 와인. 그리고 그것을, 그 와인을 다시, 아, 증류시키면 뭐가 될까요? 와인을 증류시키면 바로 브랜디입니다. 브랜디. 브랜디는 이제 프랑스 브랜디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자, 브랜디의 대표 대명사가 뭘까요? 브랜디의 대명사 바로 꼬냑입니다. 나폴레옹 꼬냑. 자, 꼬냑. 자, 다시 말씀드리면 과실주의 대표 주자인, 아, 포도, 포도를 발효시키면 와인, 즉 포도주가 되고, 그 와인을 증류시키면, 증류시키면 바로 브랜디가 됩니다. 물론 이제 와인을 증류시킨다 해서 바로 브랜디가 되는 게 아니고, 어, 오랜 동안 또 숙성을 시켜야 되죠. 통에다 넣어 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숙성을 시키면 바로 브랜디가 되고, 브랜디의 대표가 바로 브랜디의 대명사가 꼬냑입니다. 꼬냑. 프랑스의 꼬냑 지방에서 생산되는 브랜디를 꼬냑이라고 합니다. 아침에 제가 파리의 심판 말씀드릴 때 아, 프랑스 샹파뉴 지방에서 생산되는 스파클링 와인을 아, 샴페인이라고 칭한다고 말씀드렸듯이 아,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생산되는 브랜디를, 브랜디를 바로 꼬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꼬냑하고 브랜디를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 꼬냑은 브랜디의 일종이고 아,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생산되는 브랜디만 꼬냑이라고 칭하는 겁니다. 프랑스의 꼬냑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아, 꼬냑과 브랜디를 동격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그렇진 않고 꼬냑은 브랜디의 일종으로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생산되는 아, 브랜디만 꼬냑이라고 칭하는 게 맞고, 그것의 대표가 바로 나폴레옹 꼬냑이라고 다 아실 겁니다. 자, 나폴레옹이 천팔백십오 년 유월 십팔 일에 지금의 벨기에 땅인 워털루에서 영국의 웰링턴 장군한테 패배했던 전투가 바로 워털루 전투지 않습니까? 천팔백십오 년 유월 십팔 일에 한 이백여 년 전이죠. 워털루에서 나폴레옹이 패배하고 어, 남대, 남대서양의 외로운 섬인 세인트 헬레나로 유배를 갈 때 그 먼저 프랑스에서 영국 항구로 압송이 됐고, 그 다음에 영국 항구에서 한 칠십여일 정도 항해 끝에 남대서양의 외로운 섬 세인트 헬레나로 유배가 됐는데요. 세인트 헬레나에 도착된 때가 바로 천팔백십오 년 시월이고, 그로부터 오 년 반 정도 유배 생활하다가 천팔백이십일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아, 만 오십이 세의 나이로 나폴레옹이 세상을 떴습니다. 그때 나폴레옹이 세인트 헬레나로 유배될 때 그 유배 그 선박이 영국 국적의 선박에 실려서 압송이 됐는데요. 그때 나폴레옹이 좋아했던 꼬냑을 거기에다 싣고 가면서 그 영국의 선박의 함장인 제독, 영국 제독과 함께 꼬냑을 즐겼다, 뭐 이런 일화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 포도, 과실주의 대표 주자가 바로 포도인데, 포도를 발효시키면 와인이고, 그 와인을 증류시켰다가 오랫동안 보관하면서 숙성을 시키면 바로, 어, 브랜디가 되고, 브랜디의 대명사가 꼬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과실주 말씀 나왔으니까, 자, 데킬라가 무슨 술일까요? 데킬라 들어보셨을 겁니다. 데킬라. 데킬라는 멕시코, 멕시코의 술이 데킬라인데요. 뭐 러시아 술이 보드카이듯이 멕시코의 술이 데킬라인데, 데킬라는 뭘로 만들었을까요? <laughs> 바로 선인장입니다. 선인장. 선인장으로 만든 게 바로 데킬라라는 겁니다. 자, 잠실 나들목 거의 다 왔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laughs> 아, 술에 관해서 발효주와 증류주, 그 다음에 과실주와 곡물주에 관해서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실주 관련해서 뭐 와인이 대표, 포도가 대표적인 원재료이긴 한데, 사과나 뭐 체리, 그 다음에 배, 뭐 오렌지, 다양한 어, 그런 과일로 이제 발효주 또 더 나아가서 증류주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와인, 포도가 가장 대표적이다 보니까 와인이 과실주의 대명사가 된 거고, 그 와인을 증류시킨 게 브랜디고, 브랜디의 대표가 바로 프랑스의 꼬냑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곡물주, 어, 보리를, 보리를 어, 정리를 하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 곡물주의 대표 주자인 보리를 어, 발효시키면 맥주가 되고, 그것을 증류시키면 위스키, 스코틀랜, 스코틀랜드 위스키가 가장 유명하죠. 위스키가 되는 겁니다. 흔히 우리가 양주라고 하면 그 위스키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과실주의 대표 주자가 바로 포도인데요. 포도를 발효시키면 와인이 되고, 그것을 증류시키면 브랜디가 되고, 그 브랜디의 대표 주자가 프랑스 지역의 꼬냑 지방에서 생산되는 꼬냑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한번 시간을 볼까요? 아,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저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아, 자, 이제 잠실 나들목에서 빠져나와서 잠실벌 아파트 숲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laughs> 아, 일 년 중에 가장 좋은 계절 사월 하순입니다. 아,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나들이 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 사월입니다. 아, 현재 기온은 뭐 한 십오, 한 십구 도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는 보통이고 초미세먼지는 좋음 상태입니다. <laughs> 제가 어제 아, 저 횡단보도 건너겠습니다. 자, 횡단보도 파란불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실벌의 아파트 숲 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캄캄하니까 여기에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왼쪽이 아, 잠실주공 오 단지 재건축 전이고요. 오른쪽이 잠실주공 이 단지가 재건축 전 리센츠입니다. 리센츠. 자, 자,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저녁입니다. <laughs> 아, 평안한 아, 휴일 저녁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